안녕하세요. 오늘은 샐리선생님이 나팔꽃을 접어주실 건데요. 필요한 재료는 뭐가 있어요?
색종이, 나팔꽃은 이 색종이 한 장이면 됐는데요.
네.
나팔꽃 잎까지 만들려면 초록색 색종이 한 장이랑 이건 아무 색이나 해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예쁜 나팔꽃이 입체적이에요. 되게, 그쵸? 한번 만들어주세요.
우선은 이거를 세모로 가로 세로 접어야 하는데요.
네.
이렇게 예쁘게 세모를 접어줍니다. 가로 세로 반으로 접어야 한다고 했으니까 펴주고 또 세모를 접어줘야 해요. 이렇게 다리미질도 꼼꼼히 해야 모양이 예쁘게 나오고요. 또 펴줍니다.
네.
그럼 이렇게 X자가 나오면 정상이고요. 이렇게 하는 방석 만들기 방법 알죠?
음, 네. 방석 만들기로 접어주면 되나요?
네, 네 쪽 다 접어주면 됩니다.
네.
여긴 근데요, 여기 나팔꽃 부분 있죠?
네.
여기에서는 이렇게 안 접어도 돼요. 그냥 꼼꼼하게 접어도 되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네 쪽을 다 접으신 후에는 펴줍니다. 편 후에는 이제 이렇게 얇게 이런 선을 내, 여기 변 네 쪽 다 접어주면 됩니다.
네, 네 변을 다 접어야 되는군요.
네. 이게 말이죠.
네.
이 모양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어떻게 만들어줄지는 나중에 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변을 다 접어주세요. 뭐 몇 센치, 몇 미리 이런 건 없지만 모서리를 잘 접어주세요.
좀, 좀 얇게 접으면 이게 엄청 얇게 접으면 이게 좀 얇게 되고요. 이렇게 엄청 두껍게 접으면 이게 엄청 두껍게 됩니다.
음, 이 사이에 차이가 나는 거군요. 그쵸?
네.
넓이 차이가 이 선이 접어져서 나는 거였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접어줍니다. 그런 뒤에는 이렇게 접어주는데요.
네.
봐봐요. 이것 때문에 이렇게 완전히가 안 돼요.
네, 꼭지점이 딱 붙지가 않는군요.
원래 이렇게,
아까보다.
네, 이렇게
네, 짧아졌어요.
맞아요. 짧아지. 이렇게 이번에도
아까랑 다르게 짧아졌습니다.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된 뒤에는 이렇게 방향을 바꿔서 이걸 세모 모양으로 반으로 접어줍니다.
네.
자, 이제는 여기 있죠? 여기 부분.
네.
여기에 살짝,
누르면 또 이것도 눌러접기군요.
네, 이걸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사각 접기를, 그 사각 주머니를 접을 텐데요. 여기 있죠? 여기 또 구멍이 나올 거예요. 여기에 손가락을 쏙 넣어가지고 옆으로 든 뒤 이렇게 눌러 접어줍니다.
네, 알겠습니다.
뒤편도 똑같이 접어줘요. 이렇게 또 모양을 접어주고 여기 손가락을 넣어서 쏙!
네. 네.
자, 사각 주머니가 만들어졌으면 아이스크림 접기를 할 건데요.
네. 네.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두 쪽 다 한 뒤는 뒷장도 똑같이 해줘요.
위에 부분이 여기가 벌어지는 거죠? 위에 부분이 벌어지게 해서 아이스크림 접기 하면 되죠?
네, 맞아요. 이렇게 다 접었으면 조금 어려워요.
여기선 조금 어려운가요?
이렇게 반만 펼쳐주면 돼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우선 줄을 내면,
밑에 좀 이렇게, 어,
줄을 내면 더 편해요.
네, 선을 이렇게 한번 접어준 다음에 하면 조금 더 편하겠네요. 아, 완전히 쫙 펼치네요.
그럼 이런 예쁜 나팔꽃 모양이 나오는데요.
네.
그런 다음에는 이렇게 더해주고,
꾹 눌러줘야겠네요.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나팔꽃은.
아, 그래요? 조금 모양이 아직 안 됐는데요? 나팔꽃 모양이?
맞아요. 여기 모서리 뒤를 이렇게 접어줘야 해요.
아, 뒤만 살짝 접어주면 되는구나.
네. 자, 이제 나팔꽃은 완성됐는데요.
아, 네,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거는 나뭇잎 만들 때 이거를 한 장 크게 하려면 이거를 두 개 만들면 되는데요. 근데 이걸 한 개만 만들,
나팔꽃은 한 장으로 쓰고 나뭇잎은 반 장으로 쓰면 되는 건가요?
네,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장이에요? 어, 엄청 작게 하는구나.
네. 이렇게. 우선은 나뭇잎을 사분의 일로 나누려면 나뭇잎 한 사분의 일 정도만 쓰면 돼요.
색종이 사분의 일로 나뭇잎을 접어볼게요.
자, 우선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모로 접고 피고 세모로 접고 또 펴줘야 합니다. 이렇게 세모로 접고 피고 세모로 접고
네.
또 피고,
네.
그런 다음에 반을 접고, 아까 접은 대로 방향을 돌려주면 이렇게 거꾸로 세모 모양이 되는데요. 한 여거에서 요 정도?
네. 약 삼, 삼 센티미터 정도죠?
네, 약 삼 센티미터. 여기 한 약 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접어주는데요. 세모 모양으로.
삼 센티미터가 안 되겠는데요? 아무튼 저 모양으로 접어주고요.
그리고요, 이걸 다 펼쳐주는 게 아니라 삼각형을 비스듬히 접어야 하는데요. 이렇게 잘 안 되면은 다시 접어도 되고요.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으로 딱 와줍니다.
그러면은 아까 접는 걸 두 번 접은 거죠?
네.
두 번 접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양, 옆으로 좀 더 가서 다시 이렇게 접은 건가요?
네, 이렇게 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세모로 잡고 또 이렇게 비스듬히 접는 겁니다.
양쪽 다 그렇게 하나요?
네, 이렇게 또 비스듬히 좀 삼 센티미터 잘 안 되면 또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잡고 또 비스듬히 접고, 이거를 두, 양쪽 다 했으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있던 거를 이렇게 방향을 돌려서
근데 방향 돌린 다음에 좀 보여주세요. 손으로 다 가리고 있어서 보이지가 않아요.
네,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방향을 돌리면 여기 모서리를 이렇게 접는 다음에 뒤집어요.
네.
이렇게 하면은 되는데요. 뒤집으면 완성이에요.
아, 이게 나뭇잎이군요.
네.
포도잎 싹이 같기도 하네요. <laughs> 아, 이게 이렇게 조금 삐뚤어졌네요. 원래 이게 삐뚤어지는 거 아니죠?
네.
네, 그렇게 해서 나팔꽃과 잎사귀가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